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극말미의 빠른 전개에 작가님에게 노란한 저를 발견하는군요. 칠 회에 상아를 피해자인 양, 어쩌면 상아가 최종 빌런이 아닐 수도 있겠다 생각했었는데 이 동네의 사이코패스는 처음부터 쭉 원상아였군요. 지대로 놀아나 버렸네요. 작은 아씨의 인트로처럼 이 모든 게 원상아의 연극 무대였습니다. 사원 면접이라는 상아의 오디션 무대에서의 지망생이었던 인주, 가난한 주제에 희망차 보였던 인주가 자신에게 극의 모티브를 줬었고 왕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주의 변화 과정이 그려지는 연극, 그리고 그 여주를 자극하는 조연으로 등장하는 화영. 그런 화영이 바로 자신의 수제자이자 자신의 최애캐였다며, 하지만 화영의 등장부터 퇴장까지 이미 상아에 의해 그녀의 배역은 정해져 있었다고, 돈은 없는데 명분은 밝히는 성형으로 삶이 달라질 거라 믿으며 남의 돈으로 그 삶을 살아보려다 들켜 자살하는 그런 캐릭터였다고. 그렇게 자신이 준비한 무대에서 자신이 준비한 소품을 걸치고 자신의 연출대로 최후를 맞이했다죠. 그리고 자신의 연극에서 충실히 배역을 열연했던 인주 역시 보조 출연자들의 등장에 이 연극의 마지막까지 자신의 캐릭터를 잘 소화해 주었었고, 이제는 싱가폴 신문 일면을 장식한 그 결말이 정해져 있다고 말합니다. 난초로 사기극을 벌이던 한국 여자가 남자에 홀려 몽땅 털리고 창박투신을 한다라는 스토리라인으로 말이죠. 기사도 유서도 소품으로 다 준비되어 있다는 이 사이코패스. 거기다 자신의 연극에 또 다른 여주는 이미 정해져 있답니다. 그건 바로 인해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와우, 소름. 작가님이 떡밥을 여기저기 던져주시긴 했었지만 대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박재상은 이 연극에서 대체 뭘까요? 제 생각에는 아마 조연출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연극의 투자자는 원기선 장군일 듯 싶고 재상의 아버지가 무대 청소부 역할이었을 테고 말이죠. 상아가 화영을 죽였을 때도 화영의 피날레 무대 세팅을 재상이 했을 듯하고, 상아가 큰 그림을 보며 큰 맥락의 스토리라인에 여주에 집중할 때 소소한 스토리라인이나 깔끔한 마무리를 맡아왔는데, 아무래도 경력이 쌓인 재상이 조연출에서 벗어나 연출가로 거듭나려고 세력을 확장 중인 거고, 그래서 상아를 통제하려고 더 애쓰는 거고, 조이는 심장을 가다듬고 팔에 다시 한번 둘러봅니다. 인주가 죽지 않으면 네가 죽는다는 협박과 함께 인주 제거 명령을 받은 도일은 싱가포르에서 인주를 없애겠다 재상에게 알립니다. 그리고선 가짜 인주가 싱가포르에 떴다는 소식으로 칠백억의 안위가 위태롭다며 인주와 함께 싱가포르에 도착하는데요. 호텔 직원들도 인주라는 이름을 알고 조깅하던 여자도 아파트 직원들도 인주를 알고 화영이 살아있는 걸까라는 의심은 화영이 살아있다는 확신으로 바뀌는데요. 인해는 재상과의 대화에서 언니가 위험함을 직감하고 이를 인경에게 알리죠.
같은 시각 인주와 도일은 칠백억 회수 미션을 시작하고 인경에게서 도일 주의보를 받게 되는 인주는 슬슬 현금을 다 인출하고 난 후 자신의 안위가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그 불안을 눈치챈 도일이 호신용 총을 인주에게 건네며 끝까지 아무도 믿지 말라는데 누군가가 전해준 쪽지에는 도일 경보와 함께 탈출 경로가 상세히 적혀 있습니다. 그게 화형일 거라 확신을 하며 도일을 피해 도망치는데 성공은 하지만 트럭과 충돌하는 사고를 당하죠. 아무래도 이것도 상아의 시나리오 중 한 파트인 것 같네요. 트럭과 충돌하고도 안전벨트도 안 매고 있었던 인주가 죽지도 않고 응급실에서 깨어나죠. 화영의 꿈을 꿨던 인주는 바닥에 놓여진 운동화에 이것도 사연일 거라 믿는 것인지 황급히 가방을 챙겨 나가는데요. 택시 타면 될걸. 여기서도 착실히 대중교통을 이용해 목적지에 다다릅니다. 그리고 이미 준비된 누가 봐도 미심쩍은 저 푸르디 푸른 음료수를 의심도 없이 벌컥벌컥 마시죠. 다들 그러셨을 거예요. 보지마, 가까이 가지마, 들지마, 마시지마, 된장. 넌 이제 큰일 났다. 그리고 정신이 몽롱해지는 인주를 찾아온 건 화영이 아니라 상아였는데요. 인주가 여주로 발탁된 경위부터 퇴장 경로까지 다 알려주네요. 푸른 난초액이 인주의 몸에 퍼질 시간을 벌려는 듯 말이죠. 마지막 순간 자신이 그리도 가지고 싶었던 칠백억을 보고 싶다는데 그렇게 힘들게 끌고 다닌 가방에는 벽돌만 가득하네요. 당황한 상아 앞에는 총을 든 인주가 있고 그렇게 엔딩을 맞았는데요. 진정 지금까지 뿌려진 대부분의 떡밥들이 상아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아직 사 회나 남은 상황에서 극말미에서나 나올 법한 스토리가 이미 팔 회에 터진 거잖아요. 앞으로 남은 사 회에 어떻게 풀어가면서 우리를 죄였다 풀었다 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군요. 이제 세자매의 반격 시작인가요?